이목사의 5분 5분 출애굽기 16장 22절부터 26절까지 본문입니다. 엘림 오아시스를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하기 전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에 떡과 고기가 없다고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죠. 하나님께서 메추라기와 만나를 하늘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셨습니다. 그 하늘 양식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험이 되기도 했는데 그 첫 번째 시험은 일용할 것을 날마다 먹을 만큼만 가져다 먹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먹을 만큼 이상의 것을 가져가면 벌레가 생기고 썩어서 냄새가 났죠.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쌓아두고 내일 걱정을 멈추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성을 시험합니다. 쌓아두어서 내일 걱정을 그만둘 것이 아니라 그날 그날의 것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내일 걱정을 그쳐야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두 번째 시험은 안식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셨을 때 그 양식은 일용할 것 날마다 먹을 만큼 뿐만 아니라 6일 동안만 거두어 가야 했습니다. 7일째는 거룩한 안식일이고 여호와의 안식일인 고로 들에 나가봐야 아무것도 거둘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대신 6일째 되는 날은 두 배를 거두어 갈 수가 있었습니다. 6일째 거두어 간 두 배의 몫은 남겨두어도 그 다음 날까지 벌레가 생기거나 썩질 않았죠. 이 엿새 동안만 거두어 가라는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시험이 되었습니다. 날마다 거두어 가지 않고 먹을 만큼 거두어 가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듯이 6일 동안만 거두어 가지 않고 7일째에도 거두어 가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들의 수고는 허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수고를 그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일곱째 날을 저 광야를 지나면서 배우고 또 경험해야 했습니다. 자, 그렇게 거둔 이 만나를 하나님께서 잘 간수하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만나 항아리였고 이 만나 항아리는 훗날 모세의 두 돌판 그리고 아론의 쌍란 지팡이와 함께 법궤 안에 간직해 두는 물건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와 그 항아리를 대대손손 간직해야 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만나 항아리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먹인 양식을 기억하는 겁니다. 만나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만나 항아리를 간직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간직한 만나 항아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애굽에서 구원해내신 구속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광야길 40년을 내내 인도하신 약속에 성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장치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광야에서 간직한 만나 항아리가 어쩌면 오늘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나며 우리가 간직해야 할 또 하나의 항아리는 아닐까요? 일용할 양식과 날마다의 양식, 먹을 만큼의 양식을 넘어서려고 하고 엿새 동안만 거두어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리는 우리의 욕심과 본성으로는 이 만나 항아리를 간직할 수가 없습니다. 먹을 만큼의 일용할 양식과 엿새 동안으로도 충분했던 하나님의 은혜, 그 인도하심을 따라 신실하게 걷는 일상의 걸음 속에서 이 만나 항아리의 기억은 우리에게 또 다른 은혜가 될 것입니다.